페이스북이 오늘부로 회사 이름을 메타로 바꿨습니다. 아예 그 회사 앞에 전광판처럼 이렇게 크게 상징적으로 해놓았던 페이스북 해가지고 thumbs up 그림 딱 해놨던 그 간판을 회사 간판 자체를 아예 그냥 바꿔버렸습니다. 여기 메타에 보시면은 요거로 바꿔버립니다. 요거로. 참 묘한 아이콘을 만들었더라고요. 입체적으로. 근데 이 메타 결국에는 이제 가상현실 세계가 올 것이다라고 주커버그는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세계가 가상현실이 주도하는 세계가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그것을 선점하는, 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일단 그 행보를 시작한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데, 진짜 세상이 그렇게 되어갈지 그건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상현실 세계를 그렸던 SF 소설들, 그러니까 이제 그 공상과학 소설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소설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다 디스토피아, 그러니까 미래에는 좀 뭐 기계가 지배하는 세상이라든가 일부 독점 부자들이 몇몇 부자 몇몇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 세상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좋지 않은, 사실은 바람직하지 않은 미래를 그려놓은 공상과학 소설에서 주로 나오는 것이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 세계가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은 저로서는 이제 좀 받아들이기 힘든, 그렇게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것이죠. 아니 우주 개척 뭐 이런 긍정적이고 좀 이제 진취적인 그런 미래도 많은데 왜 그 방 한 구석에 틀어박혀가지고 고글 쓰고서는 앉아가지고서는 뱃살이 올라오던 말던 상관없이 그냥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가지고 있는 그런 가상현실 세계에 인간들을 집어넣으려고 하는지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다가 진짜 나중에 매트릭스라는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들 태어나자마자 등에다가 막 꽂아가지고 <laughs> 무슨 뭐 배터리 쓰듯이 그렇게 인간을 갖다가 살아있는 배터리로 이용해버리는 세상이 올지 어떻게 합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죠. 이 인간이 생각하고 있는 미래는 지금 우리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미래하고는 좀 다르다. 근데 이 인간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돈을 가지고 그 미래 쪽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을 자꾸 보이고 있다. 이것이 이제 한 가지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오늘 발표된 내용 중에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하나가 이겁니다. 이 메타 프로젝트들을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 재투자를 아주 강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거 투자를 워낙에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올해 100억 달러 정도의 손실이 있을 수 있다. 영업이익이 100억 달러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100억 달러를 어디다 쓰려고 그럴까요? 저는 그게 좀 궁금합니다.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2020년 대통령 선거 때 페이스북이 쓴 돈이 5억 달러입니다. 5억 달러 써가지고 세상을 바꿔놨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될 수 있는 상황에서 바이든이 당선되는 것으로 바꿔놨습니다. 5억 달러를 가지고. 근데 100억 달러를 지금 영업이익이 줄어들 것이다, 그걸 재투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과연 진짜 그 100억 달러가 순수하게 이 가상현실 쪽으로만 투자가 될 것인가? 뭔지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다. 수상합니다. 냄새가 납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문제인 것 같다. 근데 이제 이렇게 회사 이름을 바꾸겠다라는 발표가 나오고 난 뒤에 주식은 올랐습니다. 그것도 또 좀 묘합니다. 예. 오늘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한때 4%까지 주식이 올랐었다가 다시 좀 보합세로 떨어지면서 결론적으로는 1.51% 오르는 정도로 마감이 됐습니다. 지금 주식 하나에 316불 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거 제가 볼 때는 지금 자꾸 장난치는 느낌이 자꾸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페이스북, 이제는 페이스북이 아니라 메타라고 불러야 되겠군요. 이제 메타라는 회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금 지켜봐야 되겠다. 이게 정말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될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예. 하여튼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전해드렸고요.